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. 너만 보면 해주고픈 얘기가 참 많아. 나의 입술이 너무 간지러워 참기가 힘들어.
네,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2021 시즌 KLPGA 관왕을 차지한 김주형 선수입니다. 어서 오세요.
어서 오세요. 아, 반갑습니다.
해도 잘 일어날 수 있어요.
2021년 시즌 너에게 점수를 준다면 90점. 왜냐면 사실 작년에는 좀 힘들었을 때도 많았고 좀 쉬고 싶을 때도 많았지만 정말 나를 좀 컨트롤 잘하고 좀 힘든 상황을 극복을 많이 했기 때문에 100점을 주고 싶지만 우승을 많이 못해서 딱 90점. 아직도 20살인데 어렸을 때 느낌을 찾아야 한다는 인터뷰를 한 적이 있어? 지금도 그 생각과 같아? 사실 지금은 조금 다른 것 같아. 지금 훨씬 더 많이 성숙해졌고, 내가 그 말을 했을 때는 사실 어렸을 때 조금 더 마음 편하게 치는 거였는데 이제는 조금 더 컨트롤도 좀 더 잘하고 훨씬 더 많이 성숙해졌기 때문에 이제는 그런 생각은 조금 없어졌어. 너 골프를 할 때 마음가짐이나 신념 같은 거 있다면 말해줘. 그냥 최대한 즐기고 스트레스를 안 받고 그냥 어차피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거니까. 그리고 일단 물론 그러지만 사실 티박스에 섰을 때 가장 내가 할 수 있는 걸 최선을 다하고 나오자는 마음가짐을 치는 것 같아. 10대 돌풍, 천재 골퍼 같은 별명이 많은데 이런 별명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. 좋다고 생각해. <laughs> 너무 좋지만 아직은 천재 되긴 아직 너무 멀었으니까 더 열심히 하자. 올해 20살 성인이 되는데 그 전과 달라진 점? 나이 드는 건 사실 좀 좋아하진 않는 것 같아. 조금 뭔가 뻣뻣해지고 이런 게 좀 싫어서 사실은 계속 10대로 갔으면 좋겠어. <laughs> SK텔레콤 대회 우승했는데 힘든 점이 있었어? 일단 날씨가 너무 첫날은 바람 너무 많이 불고 둘째 날, 삼번째 날 계속 잔해 경기 했기 때문에 너무 힘들었지만 마지막 날 가장 큰 위기였던 것 같아. 마지막 날 33홀 치고 좀 긴장 속에도 치다 보니까 좀 멘탈적으로 많이 힘들었지만 끝나니까 확 더 느껴지더라고. 근데 그만큼 더 좋은 성적을 냈기 때문에 힘들어도 좀 행복한 것 같아.
마지막으로 이번 시즌 정해둔 목표가 있다면? 나아가 최종 목표까지 말해줘. 일단 이번 연도 PGA 투어를 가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부터 콘페리부터 통과해서 거기에서 또 콘페리 통과를 해서 더 좋은 성적을 콘페리에서 내는 게 가장 목표일 것 같아요. 최종 목표? 콘페리 통과하는 거. <laughs> 그게 가장 제일 큰 목표일 것 같고, 일단 그거보다는 사람으로서도 그리고 골프 선수 더 성실하고 더 많이 배우고 더 좋은 발전이 가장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너와 함께하고 싶어.